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2월 15일 장 마감 됐고요. 일단 뭐 어제랑 같은 뭐 그런 관심 종목들 좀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로 좀 볼만한 게 뭐냐면 애플페이, 비트코인 결제 허용 44조 수익 기대, 이제 이런 뉴스들이 뜨면서 이제 결제 대행 업체들 있잖아요. 뭐 다날이라든지 뭐 서울전자통신이라든지 갤럭시아머니트리라든지 요런 것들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3D 프린터 기술 있잖아요. 현대건설 뭐 구조물에 뭐 3D 프린터, 3D 프린터로 집 짓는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3D 프린터로 이제 군함용 안테나 만드는 저런 뉴스들도 많고, 3D 프린터로 풍력에 그 날개 만드는 요런 이제 뉴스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3D 프린터 시장이 엄청 커질 것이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사실 이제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뭐 신도리코 같은 뭐 이미 이제 바닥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던 이런 이제 종목들도 많아요. 신도리코까지 할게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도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신도리코, 뭐 하이비전 시스템, 뭐 모아텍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결제 대행 서비스에서는 이제 결제 대행 서비스라는 게 단순하게 이제 뭐 비트코인 결제 저런 것도 있지만, 우리 지금 결제로 이제 핀테크라고 얘기하죠. 핀테크 결제라고 얘기하고 있는 종목들이 사실은 그 지역화폐 있잖아요. 뭐 부산 지역화폐, 최근에 이제 부산 지역화폐라고 해가지고 코나아이가 큰 상승이 있었죠. 코나아이 따라가는 애들이기도 해요. 사실은 이제 서울전자통신, 갤럭시아컴즈 이런 게 코나아이나 이제 뭐 이런 거 좀 따라가는 이런 이제 회사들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 분석 한 번씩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뭐 설명드릴 내용은 요 이제 비트코인 관련 해가지고 한번 더 좀 말씀을 제가 드려볼게요. 일단 비트코인이 오늘 또 그 중간에 한번 큰 조정이 있었는데, 뭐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오늘 좀 장중에, 우리 주식 장중에 좀 많이 크게 추가 하락을 하면서 관련주들이 다 지금 뭔가 힘 없이, 사실은 이제 관련주들이 다 밑으로 마이너스 지금 폭락이 나왔거든요. 밑으로 좀 폭락이 나왔는데, 이제 이게 내일 좀 재판이 있잖아요. 비트코인 뭐 리플 관련 재판도 있고, 저는 사실 비트코인 같은 거는 저는 뭐 오늘 내일까지만 좀 자리를 또 지켜준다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이렇게 음봉 나오는 거 뭐 괜찮아요. 왜냐면 이제 고점을 계속 갱신하는 상태에서 뭐 오늘이랑 이제 내일까지는 좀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이 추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추세 지금 상단에 지금 저항 맞고 빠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추세 상단 저항 맞고 빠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뭐 4,500만원 뭐 요런 자리까지 조정 나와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여기서 이 밑으로 빠져가지고 이게 21선에서 다시 이제 횡보를 하다 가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이제 이게 어쨌든 고점을 높여놨기 때문에 이 직전 고점인 4,700만원을 높여놨고 여기서 이 4,700만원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재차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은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지금이냐 지금이 아니냐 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은 뭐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만약에 내일의 저점, 이 기준봉의 저점 있잖아요. 이 14일의 저점이 이탈한다면 단기적으로 밑으로 좀 하락을 할 수는 있어도 크게 대세에는 지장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조정이 나온다면 뭐 21선 뭐 4,300만 원까지, 하나로 4,300만 원이고 아마 달러로 했을 때 46,000달러인가? 잠깐만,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아마 그 정도인가 41,000달러인가 아마 될 거예요. 그 정도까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근데 그렇다고 뭐 위지트나 우리기술투자나 이런 종목들이 뭐 지금 시세가 다 나왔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재료가 좀 더 살아있는 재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한 번씩 볼게요. 일단 위지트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좀 갭이 떠서 시작을 했죠. 갭이 떠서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얘가 중요한 자리는 이 자리예요. 사실은 이제 얘가 중요한 자리는 이 시가 라인이거든요. 얘는 여기 시가 라인만 이탈을 안 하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이, 이 위지트라는 종목이 여기서 이 앞전에 갭들을 전부 띄워가지고 갭 상승을 만들었고, 이 직전 고점의 매물들을 사실은 지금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횡보를 시키면서. 그렇다고 비트코인이 지금 당장 죽었냐? 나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의 재료는 아직 살아있는 재료에서 문제는 타점에 대한 문제인데, 타점 자체도 지금 이제 큰 뭔가 이 추세도 이탈을 하진, 이 추세도 이탈을 한 흔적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강하게 양봉 뜨고 어제 이 강한 거래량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개분봉으로 떴다가 밑으로 밀린 이 거래량이 있는데, 이것도 좀 쪼개서 보면 나간 거래량은 아니고 이 앞전에 매물로 갭 띄어 올린 그 거래량, 그러니까 갭으로 올린 매수 거래량이죠. 매도 거래량은 아니에요, 이것도. 그렇다면 결론은 뭐냐면 더 갈 건데 가긴 가는데 좀 조정을 받는, 좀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자리다 라는 생각이 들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얘가 중요한 라인은 여기에요. 여기 처음에 만들었던 이 시가, 그리고 지지라인을 확인했던 이 저가. 그러니까 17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매수를 잡으면 될 것 같고, 1700원이면 일봉상에서 어차피 5이평이기 때문에 5이평짜리 매수 잡아가지고 좀 5이평 손절 잡고 매매하시는 게 저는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렇게 뭐 이거 위지트라는 종목 저는 이거 좀 크게 보면 월봉이나 주봉 보면은 저는 이거 이번 주에도 조정 한 이 정도 받고 아래꼬리 긴 양봉으로 말아 올려버릴 수도 있어요. 또 주말에. 왜냐면 주말에 또 코인 시장 또 좋아지니까. 원래 그래요. 원래 이제 주식시장 우리나라 월요일 이럴 때 이제 변동성 심하고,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주봉이 월요일날 만들어져가지고 주봉 만들어질 때 좀 비트코인 조정 좀 심하게 나오고, 오늘은 또 이제 리플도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또 주말 되면은 또 이제 코인 시장 또 좋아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위지트라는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제 좀 상방으로 열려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인데, 우리기술투자도 마찬가지죠. 뭐 위지트랑 우리기술투자랑 똑같은 이제 섹터인데, 근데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위지트보다 안 좋아요, 차트가. 왜냐면 이 앞전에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는데 이 앞전에 이 매물을 맞고 빠진 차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올라갈 때 좀 강하게 올라가 줘야 돼요. 근데 강하게 만약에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다면 사실은 이건 또 윗꼬리 맞고 또 개분봉으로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개분봉으로 내려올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손절가만 드릴게요. 4,400원 손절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비덴트인데, 비덴트는 꼴등주예요. 엔간하면 하지 마세요. 비덴트는. 위지트랑 차라리 우리기술 투자가 낫지, 비덴트까지 하기에는 조금 3등주까지 매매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드네요. 자, 그 다음에 뭐 비덴트도 하시려면 제가 손절가만 잡아드릴게요. 손절가, 비덴트 손절가도 그냥 뭐 8,690원 손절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화폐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어요. 계속 할 거예요. 디지털 화폐는. 뭐 계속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한네트 같은 경우에 오늘 뭔가 음봉으로 지금 마감이 됐죠. 마이너스 0.68%. 그리고 오늘 로지시스가 좀 강했어요. 전고점을 넘어버리는, 전고점을 뚫어서 고가 거래량 좀 들어오는 전고점을 넘어버리는 이런 이제 흐름을 만들어놨는데, 이게 지금 시장이 바뀌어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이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주식시장 거의 뭐 끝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상승은 어느 정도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는. 왜 그런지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그러니까 분명히 차트는 지금 21선에서 걸쳐놨고, 21선을 걸쳐놨고 하방 추세를 뚫었고 21선 걸쳐놨고 위로 갈 거예요. 갈 건데 이게 지금 어떻게 가냐면 이제 실적 시즌이잖아요. 그리고 많이 올라가 있는 것들 있잖아요. 자, 볼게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끝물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많이 올라가 있는 것들이 뭔가 상한가를 가고 크게 급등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바닥에 있는 것들 있죠. 바닥에. 그러니까 지금 뭔가 바닥에서 이제 뭔가 고개를 딱 들어가지고 상승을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아마 계속 갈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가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뭔가 신고가에 있는 이제 뭐 종목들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뭐 대장 섹터의 순환매? 이렇게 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원래는 이제 삼성전자랑 뭔가 현대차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신고가를 만들면서 뭔가 지수 우상향을 견인을 했다면, 이제는 이렇게 이제 고가에 있는 것들이 아닌 바닥에서 새로운 것들이 아마 뭔가 머리를 들고 올리면서 좀 다시 한번 지수를 견인을 하지 않을까. 근데 그렇게 되면 지금 갔던 현대차나 삼성전자가 쉬어줄 때 이것들이 또 다시 가주지 않는다면 사실은 지수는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라갔던 것들이 이미 고가에 있는 것들이 있고 바닥에 있는 것들이 뭔가 키 맞추기를 하러 가면서 어느 정도 이게 고가에 있는 것들이 내려오고, 그림판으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처음에 지수를 견인했던 이런 이제 대형주들이나 뭐 자동차 업종, 뭐 이런 2차전지 업종들이 이렇게 갔다고 치고, 지금 이제 뭔가 아직 안 갔던 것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이제 조정을 받고, 뭐 예를 들어 지금 뭐 쿠팡 테마나 제지 테마들이 막 있을 거고, 그다음 뭐 바이오 업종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을 거예요. 종목들이. 그런 것들이 이제 얘네들은 조정을 받고 내려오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얘네들은 여기 고점에서 이 고점에 처음에 갔던 애들은 고점의 박스권으로 버텨주기만 해도 얘네들이 올라간다면 지수는 따라 올라가요. 근데 어느 순간 이 바닥에 있던 중소형주들이나 그동안 소외받던 섹터들이 어느 정도 상승함에 따라서 상승하는 그 퍼센트랑 이 종목들이 고점을 찍고 밑으로 하락을 해서 조정을 받는 이 퍼센트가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그 순간이 있거든요. 저런 이제 괴리율을 맞추려고 하는데 저 구간에서 사실은 이제 변곡이 발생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결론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동안 이제 1등주라고 얘기를 했었던 사실은 이제 한네트가 원래 뭔가 1등주였잖아요. 이건 뭐 더 많이 갈 거예요. 근데 이 퍼센트 올라가는 퍼센트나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한네트도 좋지만 이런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는 로지시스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했을 때 옛날에는 무조건 대장주만 해라, 무조건 1등주만 해라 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1등주를 안 해도 된다. 2등주, 3등주 잡아도 1등주의 퍼센트만큼 먹을 수 있다 예요. 왜냐면 봐봐요. 지금 한네트 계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 한네트 지금 뭐 7,530원, 7,350원에서 뭐 3배를, 상한가를 간다고 치면 이제 9,500원인데, 얘가 이제 상한가를 가서 9,500원, 뭐 10,000원 갈 수도 있는데, 그만큼 로지시스도 제가 이거 8,000원, 8,500원까지 목표가예요, 로지시스가. 로지시스도 저 한네트의 상한가만큼, 한네트의 퍼센트만큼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1등주가 상한가 가면 2등주가 뭐 30, 뭐 20%밖에 못 가고 18%밖에 못 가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이제 내용이 길었는데, 뭐 어쨌든 로지시스가 오늘 이제 좀 전고점을 넘기고 좀 상승을 하려고 좀 우상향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 조금 이제 이 추세만 이탈 안 한다면 좀 신규 매수 진행하셔가지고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로지시스도 그렇고 한네트도 마찬가지죠. 뭐 한네트도 6,980원 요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3D 프린터 얘기를 좀 하면, 뭐 신도리코 같은 경우에는 요런 차트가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차트거든요. 요런 게 이제 딱 요 자리, 요 자리 딱 그 상한가 갔던 요 라인 있잖아요. 이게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얘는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돼요. 이 기준선만. 요 29,400원이라는 이 가격만 이탈 안 한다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 단타 치실 분들은 29,400원 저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되고, 일단 단기적 스윙으로 보려면 29,400원만 이탈 안 하면 되고, 단타로 보려면 이 갭을 무조건 지켜줘야 돼요. 이 갭이 깨지면 사실은 안 되거든요. 종가상 뭐 장중에 내려오는 건 뭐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종가상은 내려오면 안 돼요. 종가상 내려오면 갭매우로 내려오고 뭐 21선 28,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자리니까, 그래서 이거 유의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비전 시스템인데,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에서 뭔가 시작을 하는 차트죠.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추세를 보면 이제 뭔가 이 추세에서 이제 수렴을 하고 뭔가 위로 이제 발산을 하고, 이제 발산을 하고 있는 중에, 이제 얘는 못해도 뭐 내려왔을 때 좀 사서 이제 뭐 15,000원 이런 타점 내려왔을 때 좀 매수 좀 해보시면 손절 잡고 14,900원, 15,300원 요 자리에 손절 잡고 매매하시면 저는 이거 뭐 충분히 뭐 17,000원, 18,000원 이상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모아텍. 모아텍은 좀 근데 제 기준에서는 좀 별로예요. 차트가 너무 정직해서. 이게 차트가 뭔가 좀 우상향을 하고 진짜 너무 좀 좋게 가고 있어요. 21선도 딱딱 지켜가면서 매매하고 있고, 윗꼬리 물량들, 이런 이제 물량들 다 뭔가 지지라인 다 지키면서 가고 있고, 이 앞전에 큰 점상 매집도 있었고, 그래서 거래량도 계속 들어와 있고, 너무 차트가 좋아요. 저는 좀 이렇게 뭔가 페이크, 뭔가 이제 휩소가 없이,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은 좀 이제 저는 좀 피하거든요. 너무 차트가 좋아서 이런 건 이제 조금 조심해서 매매를 하는 편인데, 뭐 이런 거 매매하시려면 이건 딱 차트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이거 13,100원 정도 있잖아요. 여기 손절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나아이인데, 뭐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해드릴 게 없어요. 이거는 뭐 오늘도 상한가 같고, 뭐 계속 그냥, 상한가가 아니라 11% 오늘도 상승을 했고, 뭐 얘는 지금 거래 정지 전에서 큰 가격까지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얘는 뭐 제가 뭐 분석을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서울전자통신을 좀 얘기를 해드리면, 서울전자통신 이거 엄청 크게 갈 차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 하방하는 이 하방 매집 자리를 뚫었고 거래량으로 뚫은 상태에서 지금 또 이제 추세를 계속 그리고 있는데, 이거 만약에 여기서 빠져가지고 이거 만약에 910원 정도 내려가잖아요. 여기 내려가면 이거 좀 잡아가지고 시간 투자 좀 하셔도 될 만한 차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서울전자통신은. 그래서 이거는 뭐 손절가만 910원 정도 손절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갤럭시아 머니트립인데, 갤럭시아 머니트립은 얘는 이제 뚫은 거거든요. 이제 이 큰 하방 자리를 이제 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시가랑 저가 있죠. 요 자리가 중요해요. 4,460원. 요 자리만 이탈 안 하면 이건 계속 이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는 단타랑 스윙 둘 다 되는 좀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이제 종목 관심 종목 분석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도 좀 많이 적어주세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